와, 5월이라 꽃이 많이 폈네. 사스타 데이지도 피고 팬지도 피고, 오, 수레국화도 이렇게 많이 피었다. 5월은 역시 계절의 여왕이야. 너무 이쁘네. 새소리도 나고. 어머, 우리 아버님께서 물려주신 이 작약, 와, 예쁘게 피었다. 우리 아버님은 돌아가셨는데 작약꽃이 피니까 생전에 살아계셨던 아버님의 모습이 생각이 나네. 아이고, 아버님 고맙습니다. 꽃은 살아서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넓게 넓게 자리를 잡아서 많이 피고 있는데, 오늘이 어버이날인데 우리 아버님은 안 계셔서 몹시 그립고 보고 싶어지네요. 와, 쭉 이것도 저기는 불두화도 피었고 매발톱도 피었고 공조팝나무도 피었고, 저기 보세요. 매발톱도 피었고 공조팝, 저거는 불두화, 수목, 작은 수목원이 됐네. 우리 집은 작은 수목원. 너무 예쁘다. 오, 이것도 피면 어마어마하겠다. 오, 저쪽에서는 불두화가 피었네. 불두화 밑에는 이제 갓 피기 시작한 붓꽃도 있고, 불두화하고 그 앞에 보라색 꽃은 붓꽃이에요. 이제 막 피기 시작하는 전부 다. 아이고, 저기서는 또 병꽃이, 붉은 병꽃이 피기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 야, 저쪽에서는 해당화가 피었네 또. 이야, 오, 색깔도 예쁘고 향기도 좋고. 이거 다 해당화인데 이거 큰일 났네. 나도 버려야 되나 어째야 되나. 아이고, 새소리도 나고. 저기서는 또 해당화가 또 이렇게 원대로. 와, 이쁘다. 오, 우리 단풍정원. 아, 이제 단풍도 엄청 커버렸다. 아, 저기는 또 둥글레꽃. 이건 둥글레꽃이고, 또 저 꽃은 아이리스란 하얀 아이리스고, 요건 늦게 또 필라고 올라오네. 그래도 이것들이 잘 살아있네. 씨 떨어진 것들 씨들이 나는구나. 이렇게 그래도.
이야, 이것도 단풍나무도 잘라줘야 되나? 조금 잘라줘 버려도 상관없더라고요. 그때 가서 기집 보니까. 얘네들도 꽃 피려고 꽃대 올라온다. 노란 것들. 노란 것도 작은 수목원 같죠? 우와, 생태 가득이네, 그래도. 가득이야. 새소리도 나고 좋다. 너무 숲이 우겨져 버렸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무 숲이 우겨져 버렸는데, 새카맣네. 들어가서 한잔 합시다.